열쩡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올 한 해가 시작한 지가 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올 한 해의 마지막 달인 십이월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해마다 이때면은 아, 추운 날씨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보일러를 떼는데요. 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일러를 그냥 떼다 보면은 아, 틀림없이 다음 달에 난방비가 폭탄 고지서로 날라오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난방비 걱정이 돼서 보일러를 제대로 떼지를 못하는데, 오늘은 그래서 그 난방비를 최대한 아껴두고 그리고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공유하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자, 그러면은 난방비 아끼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그 첫 번째로 어, 에어캡을 활용하자. 예, 여러분들 에어캡 뽁뽁이라고 아시죠? 뽁뽁이. 예, 이미 아마 주변에서들 많이들 사용들 하고 계실 겁니다. 이 뽁뽁이가 아, 창문에 잘 이렇게 창문이나 창문틀에 잘 붙여놓게 되면은 이 뽁뽁이 하나만으로도 실내 온도를 무려 이 도에서 삼 도 정도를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제 다만 저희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것은 이 뽁뽁이를 사용하실 때 일반용이 있고 단열용이 있는데 단열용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 단열용을 잘 사용하시면 실내 온도를 이 도에서 삼 도까지 올려줘서, 어, 난방비를 꽤, 아, 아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적정한 실내 온도 조절을 하자. 예, 여러분들 혹시 겨울철에 아, 난방 실내 온도를 몇 초로, 어, 몇 도로 맞춰놓고 생활하십니까? 예, 가장 적절한 실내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가 가장 적절하다고 합니다. 예, 만약에 실내 온도를 이 온도보다 더 높게 설정을 하게 되면요, 난방비가 약 십오 퍼센트 이상이 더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내 온도하고 밖의 온도 차이가 크게 되면은, 어, 우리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내 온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는 것은 난방비도 아끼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가습기를 사용하자. 겨울철에 이제 가습기를 사용하게 되면은요, 집안의 내부 공기를, 아, 순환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므로 이제 보일러를 켜고 가습기를 사용할 경우에는 열기를 이제 순환을 시켜주어서 집안의 온도를 높여주는 역할을 하고요. 또한 가습기는 감기나 비염 등 건조한 피부 예방에도 좋습니다. 따라서 가습기는 건강도 챙기고 난방비도 아낄 수 있는 꿀팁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보일러 외출 모드 설정. 예, 여러분들은 겨울철에 아, 보일, 잠깐 외출을 하고 이럴 때 아니면 장시간 집을 비워둘 때 아, 보일러를 꺼야 할지 말아야 할지 혹시 고민을 하시나요? 네. 그럴 때는 고민하지 마시고 외출 모드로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보일러를 끄게 되면요, 그만큼 어, 차가워진 온도를 다시 높이기 위해서 더 많이 보일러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 난방비가 많이 들게 됩니다. 따라서 외출 시에는 보일러를 외출 모드로 어, 돌려놓는 것이 동파 방지도 되고 난방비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로 난방 밸브 잠그기. 예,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보일러를 돌릴 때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방들이 있잖아요. 그런 방들은 잠궈 놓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만 뜨거운 물이 돌을 때 짧은 공간을 돌기 때문에 난방비를 아낄 수가 있죠. 또 한 가지 방법으로는 밸브를 완전히 잠그는 것이 아니라 반씩 잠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온도가 많이 내려가는, 아, 특히나 이제 많이 추운 아, 이, 이런 날에는 아, 동파 방지를 위해서 아, 밸브를 어, 열어두는 것이 좋겠죠. 예, 요 주의점을 지키고 그렇게 한파가 아닐 때는 아, 밸브를 사용하지 않는 방은 잠가두는 것도 어, 난방비를 아낄 수 있는 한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로, 예, 우리가 온수를 사용할 때, 예, 온수를 사용하고 나서 어, 끌 때는 어, 냉수로 수도꼭지를 돌려놓자. 예, 우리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 온수를 사용하다가 그냥 온수 상태 그대로 어, 수도꼭지를 끄게 되면은 이 보일러에서 어, 물을 데피기 위해서 보일러가 가동이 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난방비가 더 들어가겠죠. 그래서 온수를 사용하고 나서 냉수 쪽으로 수도꼭지를 끄게 되면은 어, 공회전, 보일러가 돌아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난방비를 조금이라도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어, 몇 가지 우리가 난방비 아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익히 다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아, 알고 계시는 분들도 알고는 있지만 실천을 안 하기 때문에 아, 난방비가 많이 들어갈 수가 있고, 또 개중에는 어, 몇 가지 이 방법 중에서 모르시는 분들도 아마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아, 여러분들 이 몇 가지 방법들 잘 활용해서 난방비를 아껴서 올 한 해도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는 아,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